오늘은 이 분느바소식 go go! 일각에서는 이번 여름 피닉스 구단이 케빈 듀란트, 브래들리 빌을 모두 이적시킨다 하더라도 놀랄 일은 아니라고 예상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프시즌 보스턴 구단은 듀란트 영입을 위해 제일런 브라운, 데릭 화이트 일 라운드 픽을 제안했었다고 하네요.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육십구 경기 연속 이십 득점을 기록하며 마이클 조던과 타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에스지에이는 현재 엠브이피 후보 일 순위로 거론되고 있네요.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엔비에이 역사상 처음 삼십오, 십오, 이십을 달성했습니다. 엔비에이 사무국은 총 쏘는 제스처로 인해 이슈가 있었던 자 모란트, 버디 힐드에게 단순히 경고 조치만 취했네요. 또한 사무국은 어제 경기 나온 제이슨 테이텀, 데비온 미첼의 테크니컬 파울을 취소했군요. 드레이먼드 그린은 지미 버틀러와 골스는 천생연분 같은 조합이라 말했습니다. 더마 드로잔과 도만타스 사보니스는 이번 오프시즌 구단과 미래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할 것으로 보이네요. 타이리스 맥시가 손가락 힘줄 부상으로 시즌 아웃을 선언했습니다. 타이리스 할리버튼은 이십 득점 십 어시스트 영 턴오버 경기 십사 회를 기록하며 이를 엔비에이 역사상 가장 많이 해낸 선수가 되었네요. 휴스턴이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로 인해 딜런 브룩스는 일 밀리언 달러 보너스를 받게 되었네요. 미네소타 구단은 케빈 가넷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영구 결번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엔비에이 스카우트들은 쿠퍼 플래그의 comparison 선수로 제이슨 테이텀, 스카티 피펜, 카와이 레너드를 선정했네요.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통산 삼 점슛 부문 이십구 위로 올라섰습니다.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오른쪽 아킬레스 건염이 있네요. 테런스 맨이 플로리다 주립대 어시스턴트 지엠으로 고용되었습니다. 맥시 클레이버가 on-court 활동을 시작했네요. 클리블랜드 구단이 추마 오키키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투마니 카마라가 왼쪽 발목 부상을 당했으며 디옴 리스는 오른쪽 무릎 부상을 당했네요. 샬럿 구단이 제일런 심즈와 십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뉴올리언즈 구단은 카일러 켈리와 십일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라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이 분느바소식 끝!